그 뭐지?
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기차놀이 하시고 계신 분들은 전부 다 쌀먹입니다.
패턴인 분노 안 밀렸죠?
쌀먹.
일단 오천 없으면 카운트해요.
템 먹을 사람 없는 사람들.
리스 하시고.
와, 더 붙어 선생님들, 더 붙어. 아니 그러니까 템, 템 먹을 게 없는 사람들 및 <laughs> 쌀먹러들. <laughs>
칠천 카운트 할게요.
좀 더 크게 돌아야겠다. 자꾸 뒤에 밀린다.
거래 주시고. 이거 쌍둥이 반지 공수.
어? 끊겼어.
왜? 야드 아이디 뭔데? 도대체 왜 이렇게 홍보하는 거야, 나? 야드 아이디 불러봐. 아이디 뭔데? 알려줘. 아이디. 토요일 판에서 솔직히 야드 써도 상관없긴 하니까. 쓴 허리. 가죽이에요, 이거. 도적.
<laughs> 마음의 평화.
아이디 빨리 불러줘요, 저한테.
아.
뭐뭐하게야.
이거 한다. 무한한 고통의 허리띠.
<clears throat> 어, 로고가 조드로 돼 있네.